팔 강 도전. 뭔가 여덟 개 모았으니까 왠지 팔 강이 될 것 같잖아요, 여러분? 카포라스도 딱 팔만 개 있어. 기가 막히게. 나봐. 하트라고, 하트라고. 갑니다. 여러분들이 아무리 뭐라고 해도 나는 팔 강 성공할 거야. 갑니다. 우리 리얼돌매님 어서오세요. 제발, 제발 원투에 가주면 안 될까? 쓰리, 투, 원. 제발 팔 강, 팔 강, 팔 강, 팔 강, 팔 강! 음. 원투는 안 됐습니다. 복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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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구. 복구 성공! 아, 역시 복구장인. 우리 제법남자님 어서오세요. 방금 그거 두성인가요? 두성은 아니지 않나? 제발. 제발. 우리 제법남자랑, 남자님이랑 리얼돌매님 추천 고맙습니다.
예쁜 제법남자 리얼돌매님 추천 감사합니다. 하트 뿅뿅.
마인드가 뭐가 글렀어. 이번에는 주황초밥. 연금석 복구는 백 퍼센트 맞아요. <laughs> 그냥 해본 말이에요. 우리 리얼킹님. 너무 진지하시다. <laughs> 자, 갑니다. 두 번째 시도. 팔 강! 팔 강 제발. 가자! 이번에도 복구장인의 복구. 하, 백 퍼센트 아니었으면 진짜 장난 아니었겠죠? 이번 이제 세 번째 초밥 시도. 어, 가자. 초밥아. 쓰리, 투, 원. 팔 강! 제발. 비나이다! 아이. 아유. 이번에 다시 빨간 초밥으로 가겠습니다. 하, 네 번째 시도. 가자! 제발!
우리 검은색님 추천 고맙습니다.
예쁜 검은생각님 추천 감사합니다. 하트 뿅뿅.
그러게요. 팔 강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? 다섯 번째 시도입니다. 이거 되면은 돌파 단계는 오로 똑같지만 투력이 팔씩에서 십육이 오르네요. 지초. 지초 팔 강! 음! 어, 이... 핑크 초밥 다시 갑니다. 하, 이러면 곤란한데 육 강부터 육 강까지는 어떻게 가지는데 육 강에서 칠 강이 진짜 안 되죠. 육 강에서 칠 강 안 되고 이제 칠 강에서 또 팔 강도 잘 안 되고. 대한다, 대한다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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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꼬꼬, 꼬꼬, 꼬꼬. 주황초밥. 가자, 제발. 초라, 초밥아. 팔 강! 월경 하면은 월경이 수면제죠. 아, 이제 마지막, 마지막 한 개 남았어요. 어떡해. 비나이다, 비나이다. 비나이다, 비나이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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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. 하... 마지막 하나. 이때 마지막 승부 노래 이렇게 해야 되나? 온 힘을 다해서 집중해서 가겠습니다. 팔 강 초밥 팔 차 시도. 쓰리, 투, 원. 팔 강! 팔 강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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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예쁜 덩킨 님 추천 감사합니다. 하트 뿅뿅.
아. 이러면 망할, 망할 팔 강 초밥! 우리 덩키님 어서오세요. 아, 칠 강까지만 하고 초밥들은 부캐들을 줘야 하는 걸까요?
찐초는 부캐도 주고 짭초로만 강화할까? 아, 이... 아, 기린아, 고마워, 고마워. 몰라요님은 사십 번, 네, 팔 강을 성공하셨어요? 아, 아직 전설이 몇 개 없다고? 하이, 팔 강 초밥, 초밥 열 개로 시도해봤지만 여러분 실패로 돌아갔습니다. 슬프다.